반갑습니다. 오늘은 평면도형 두 번째 시간 각을 알아볼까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각졌다 뭐 이런 말들 있죠. 자, 오늘은 각에 대해서 확실하게 배우고 약속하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자, 시계에서 두 시계 바늘이 가리키고 있을 때 가운데 있는 것, 그리고 두 개가 연결되어 있는 자에서 요 빨간 선을 따라서 생기는 여기 부분, 삼각자에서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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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뾰족한 부분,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뾰족한 부분, 자, 요런 부분들을 이어서 선으로 그었을 때 생기는 도형이 있어요. 그러니까 두 반직선, 두 개의 반직선이 만났을 때 만나는 점에서 생기는 그 도형을 우리는 각으로 함, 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속을 하면 한 점에서 자, 반직선을 두 개를 그었을 때 이루어져 있는 그 도형 전체를 우리는 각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자, 반직선 니은 기역과 반직선 니은 디귿이 있을 때, 자, 요렇게 생겨있는 요 부분 전체의 도형 우리는 각이라고 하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배울 때 각의 크기를 배우게 되는데, 여기가 얼마나 이렇게 방향이 이렇게 벌어져 있느냐, 요 부분을 나중에 각도라고 배울 건데요. 자, 우리 오늘은 한 점에서 반직선 두 개를 그었을 때 생기는 이 도형 자체를 우리는 각이라고 부를 겁니다. 자, 그럼 여러 가지 각을 만들 수 있겠죠. 만들려면은 자, 뭐가 필요하냐면 자가 필요한데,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자가 있으면 좋겠지만 우리는 그런 자가 아닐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한 점을 찍고 그 점에서 반직선을 두 개를 그으면 각이 생긴다는 거예요. 다시 점을 찍고 반직선을 두 개 그었을 때 각이 생깁니다. 자, 그렇다면 이 각을 우리는 어떻게 표시하고 어떻게 부를 거냐? 자, 볼게요. 각 기역, 니은, 디귿이라면 기역, 니은, 디귿 순서대로 그냥 선을 그었을 때 생기는 도형이 생길 겁니다. 자, 여기도 똑같아요. 기역, 디귿, 니은이면 기역에서 디귿으로 갔다가 디귿에서 니은으로 간다. 기역, 디귿, 니은. 선생님 그냥 긋지만 여러분들 자를 대고 그어야 돼요. 자, 각 디귿, 기역, 니은이라면 디귿부터 시작해서 디귿, 기역, 니은 요렇게 각이 생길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옆으로 다시 와서 요 가운데에 가운데 있었던 거, 원래 있었던 한 점에서 출발하는 그 점, 그 점의 이름을 우리는 꼭지점이라고 할 거고요. 꼭지점으로부터 생기는 두 개의 반직선, 반직선 우리는 변이라고 할 겁니다. 자, 그래서 각의 꼭지점은 점이니까 점, 니은이고요. 각의 변은, 자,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시작하는 데서부터 반직선은 이렇게 표시하기로 했었죠. 그래서 변은 변, 니은, 기역, 그리고 변, 니은, 디귿이라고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각의 꼭지점은 점, 디귿이고요. 각의 변은 변, 디귿부터 출발하는 디귿, 기역, 그리고 변, 디귿, 니은이 될 겁니다. 선생님, 변, 니은, 디귿은 안 되나요? 되긴 하지만 우리가 여기 디귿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 니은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나타내주면 훨씬 좋겠습니다. 그럼 똑같이 여기는 꼭지점은 점, 기역이 되고요. 변은 변, 기역, 디귿과 변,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각은 한 점에서 반직선을 두 개 그었을 때 생기는 도형, 이 뾰족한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각이라고 할 거고요. 각에는 이 뾰족한 부분을 우리는 꼭지점, 그리고 반직선 두 개의 이름을 각의 변이라고 해서 반직선으로, 반직선 니은 디귿 이거 말하지 않고 변, 니은, 기역, 니은, 디귿으로 말한다는 거. 자, 너무 쉬우니까 여러분들 꼭 어, 요 내용을 잘 이해해 주길 바라고요. 내일도 선을, 선생님이 점을 찍어서 준 종이에 점을 찍을 거니까 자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혹시 수학 익힘책 가져간 사람은 전에 배웠었던 수학 익힘책 이십일 조까지 여러분들이 해오면 좋겠습니다. 내일 봐요.